세계적으로 명성 높은 가수인 동시에 출중한 실력을 지닌 작곡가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름만 들으면 아는 조쉬 그로반, 마이클 볼튼, 데이비드 포스터 등이 있는데요. 세계적인 아티스트라는 점 외에 그들만이 가진 공통점이 있는데 바로 한국의 한 가수에게 푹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콘서트에 꼭 그 한국인 가수를 불러 게스트로 무대에 세우고 싶어하며 관람객으로서 콘서트에 참석해도 꼭 무대 위로 올려서 꼭 같이 노래해달라고 부탁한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이 한국인 가수가 노래를 얼마나 잘하면 그들이 그렇게 사족을 못 쓰는 것일까요? 이 한국인 가수의 정체가 무엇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Raise Me Up이라는 노래를 아시나요? 워낙 유명해서 멜로디를 들으면 누구나 다 이 노래하며 무릎을 치게 되는 노래인데요. 노르웨이의 가수 시크릿 가든의 노래가 2003년 리메이크되면서 국내에서도 무척이나 유명해지게 되었습니다. 국내에서 You Raise Me Up을 유명하게 만든 장본인은 바로 조쉬 그로반이라는 싱어송라이터인데요. You Raise Me Up이 빌보드 차트 정상을 차지하게 되면서 조쉬 그로반은 유명해졌고 커리어가 정점을 향해 갔죠. 이후 2006년 Awake, 2007년 Noel 등 그 후 발매하는 앨범들 역시도 큰 성공을 거두며 지난 10년 동안 가장 많이 팔린 음반 20위 안에 두 장의 앨범을 올린 유일한 아티스트로 이름을 올리기까지 합니다. 2016년에는 영국 BBC 매거진으로부터 사라 브라이트만, 안드레아 보첼리, 일디보, 임영주와 함께 세계적인 팝페라 가수 탑5에 선정되기도 했죠. 그는 데뷔한 지 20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대단한 인기를 자랑합니다. 부와 명성을 다 지닌 그로반이지만 음악에 대한 고민을 끊임없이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 조쉬 그로반이 내한 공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코로나19 발발 전인 2019년 2월이었는데요. 이때 공연에 special guest로 초청된 가수가 있었으니 바로 한국 가요계의 자랑인 소향이었습니다. 조쉬 그로반의 공연에서 열창하는 소향의 모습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Pray you'll be our guide and watch us where we eat when we don't know. Let this be our prayer. Lead us to a place. Guide us with your grace. Prayer will find your light and hold it in our heart. Let this be our prayer. Lead us with your grace. Give us faith so we'll be saved. Mondo di giustizia Di pace, di fraternità. Just from above, Ognuno trovi amore. We will be so we'll find a place. Just like every child. Just like every child. We say,
이 무대를 본 누리꾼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죠. 소향은 어떤 노래라도 부를 수 있고 누구와라도 가능하고 또 어디서든 노래할 수 있어. 그녀는 정말 대단해. 소향 당신은 나의 여왕이다. 소향의 외모와 목소리는 정말 놀라워. 정말 환상적인 무대다. 소향은 진짜 아름답게 노래했다. 그들은 훌륭했어. 소향이 워낙 노래를 잘해서 인기 많은 줄은 알았지만 해외 팬들도 못지않게 많다는 사실에 놀랐는데요. 사람들의 소향 사랑은 끝이 없었습니다. 조쉬 그로반뿐만 아니라 그녀를 무대에 세우려고 애쓴 거장이 또 한 명 있다는데요. 바로 미국의 전설적인 싱어송라이터인 마이클 볼튼입니다. 마이클 볼튼은 7,500만 장의 앨범을 판매하며 대중적인 인기와 음악적 실력을 모두에게 인정받은 보컬리스트로 1970년대 데뷔 이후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죠. 소향은 그런 레전드 마이클 볼튼과도 함께 무대를 펼쳤는데요. 해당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Always tomorrow. When you're strong, I'll be your friend. I'll help you carry on. Swallow your pride.
Lean on me when you're not strong. I'll be your friend. Somebody please.
마이클 볼튼과 소향의 인연은 2014년 불후의 명곡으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불후의 명곡 마이클 볼튼 특집편에서 소향이 Lean on Me를 부르는 것을 본 마이클 볼튼은 그야말로 거장 수준의 무대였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후로 마이클 볼튼의 큰 사랑을 받게 된 소향은 올림픽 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열렸던 그의 내한 공연에도 참석해 듀엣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 마이클 볼튼이 11월 또 한 번 한국에 방문해 공연을 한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이번 내한 공연의 게스트로도 어김없이 소향이 등장한다는 이야기에 누리꾼들은 마이클 볼튼의 소향 사랑이 장난이 아니군이라며 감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11월이 다 지나가도록 아무 소식이 없었는데요. 최근 이태원에서 일어난 안타까운 일로 마이클 볼튼의 공연이 1월로 연기되었기 때문이었죠. 공연이 미뤄진 것은 아쉽지만 내년 1월이면 소향과 마이클 볼튼의 환상적인 합동 공연을 관람할 수 있다는 소식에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소향을 사랑하는 또 다른 거장은 바로 데이비드 포스터입니다. 그는 캐나다의 작곡가이자 연주자, 프로듀서, 또 기업인까지 겸하는 만능 엔터테이너인데요. 아메리카 갓 탤런트의 심사위원이기도 해서 많이 낯익은 얼굴입니다. 그는 히트곡 제조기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광을 안겨다준 레전드 작곡가인데요. 그런 그의 소향 사랑도 정말 못 말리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데이비드 포스터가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소향의 I Will Always Love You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Take me for what I am. Take my love. I never ask for too much. Just all that you will always love you.
소향과 공연을 꾸민 데이비드 포스터는 소향과 너무나 만나고 싶었고 함께 무대를 꾸밀 수 있어서 행복했다고 소감을 밝혔는데요. 그가 처음 소향을 알게 된 건 오프라 윈프리가 소개한 한 영상 덕분이었다고 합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너무 놀라운 가수가 있다.
이 영상을 꼭 봐야 한다며 소향이 부른 I Have Nothing 영상을 봤는데 보자마자 반하게 되었다고 하죠. 전율을 느끼면서 소향의 거의 모든 노래를 찾아 들었고 소향을 만나려고 오랫동안 수소문했다고 합니다. 또 그는 소향은 내가 만난 최고의 디바 중에 한 명이다. 정말 보이스가 너무 아름다우면서도 압도적이고 매회 감동적이고 놀라운 무대였다. 앞으로도 또 함께 작업하고 싶다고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명성이 자자한 천재 음악가들의 사랑을 받는 소향인데요. 세상에 참 많은 가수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대체 불가의 가창력이라는 평가를 받는 만큼 큰 사랑을 받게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다양한 활동을 펼치기 바라며 1월 15일에 있을 마이클 볼튼과의 공연도 기대하겠습니다.